칠월 삼십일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를 지키시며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만날 만한 자를 만나게 하시고 피할 만한 자를 피하게 하옵소서. 나의 발을 견고하게 하시며 내가 디디는 곳마다 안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힘찬 하루를 출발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영적 가문의 영적 후손이 되게 하시사 내가 가정에서 일 세대 신앙인이라면 자녀에게 신앙을 가장 존귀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하시며 자녀에게 삶으로 신앙의 본을 보이는 어른 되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행함이 앞에서나 뒤에서나 동일하게 부끄럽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 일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 그 생명이 자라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생명이 성숙하기 위해서 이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고통입니다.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생명이 자라나기 위해서, 이 생명이 성숙하기 위해서 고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나비가 태어나는 그 과정 가운데 누에고치가 아주 힘들어하는 거예요. 꿈틀꿈틀거리고. 그런데 그 누에고치가 조금 찢어지고 나비 날개가 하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장면을 보고 있었던 사람이 도와주려고 누에고치를 조금 더 찢어줬는데요. 그런데 이 누에고치가 이렇게 움직이더니 힘이 빠져서 그냥 부수수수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나비가 되지 못하고 그 누에고치가 죽어버린 것이죠. 그날 이 나비, 누에고치를 도와주기 위해서 정말 그것을 도와줬던 그 사람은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깨달았냐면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생명이 자라나기 위해서, 성숙하기 위해서 고통과 고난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교훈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이 그와 동일합니다. 진실로 고통과 고난은 우리의 일생의 한 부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 과정, 이 신앙의 새로운 생명의 탄생에서도 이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자라가는 과정, 성숙해가는 그 과정에 있어 고난과 고통은 필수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의 핵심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무섭죠. 고난과 고통이 우리를 기다린다, 이 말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고난과 고통을 넘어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위로가 우리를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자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숙의 과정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위로. 그렇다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기대할 수 있는 근거, 그 근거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묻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첫 번째로 고난에는 목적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에는, 고통에는 목적이 있다. 그래서 적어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 고난은 무의미한 고난이 결코 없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결코 무의미한 고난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차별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싫어하죠. 또 때로는 고난을 저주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 무의미한 고난은 결코 없습니다. 고난에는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고난을 만나게 될 때 그 자체가 사실 고통이지만 그것보다 어렵게 만드는 것은 고난의 이유를 알 수 없다. 왜 이 고난이 나에게 찾아왔는가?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은 고난이 허용되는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고난에는 뜻이 있다. 어떤 뜻과 목적이 있는가? 우리 다 함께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자, 이 환난 중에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고난과 고통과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고난의 목적의 설명이 나오는데요. 이 고난을 통하여서 이 고난을 이해한 다음, 그리고 고난을 경험하고 있는 이웃들을 위로하는 자가 되어라. 근데 아직까지도 잘 이해가 안 돼요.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고통과 환난이 있는데 이것을 내가 먼저 경험한 다음 이해하고 우리 주변의 고난과 고통을 받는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라고요?
왜 내가 위로자가 되어야 하는데요? 자, 이어지는 말씀을 계속 보실까요? 우리 고린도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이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자, 이 환난과 고난과 고통의 본질을 이해한 다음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위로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이웃들을 구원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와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우리 주님께서 사신 것이 아닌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고통도 이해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고통과 아픔을 우리 주님께서 이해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우리의 고통에서 건지실 수 있는 분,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예, 우리 주님이세요. 우리 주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시는 모든 아픔과 고난과 고통과 눈물을 이 땅에서 경험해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고난과 고통에서 건지실 수 있으십니다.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그래서 그분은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 그런데 이 구원의 거룩한 도구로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 그래서 그분은 나를 지금도 고통에서 건지실 수 있는 분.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의 목적을 나로 하여금 이해하게 하신 후 나를 통하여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에 하나님의 복음의 거룩한 도구로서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종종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이야기 가운데 이 영국에는 예전에 여왕이 있었습니다. 빅토리아 여왕. 아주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여왕이 하나 보고를 듣게 되는데 그 신하의 부인이 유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울증에 걸려 삶을 비관하여 이제 포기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돼서 전격적으로 여왕이 그 신하의 부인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예고에 없던, 예정에 없던.
그 신하의 부인은 밥도 안 먹어요. 잠도 안 자고 내 아이를 잃어버렸다. 너무 슬퍼서 자기도 아이 따라 가겠다고. 근데 여왕이 다녀간 다음 이 신하의 아내가 회복이 됐어요. 밥도 먹고 이제 웃고 예전의 삶의 페이스를 찾았단 말이죠. 주변에서 다 궁금해가지고, 아니 도대체 여왕이 당신한테 무슨 얘기했냐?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니 근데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살아났냐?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왕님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그러니까 그 여왕이 뭘 하셨냐고. 제 손을 잡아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함께 울었어요. 아니 그게 다냐고. 그때 저 깨달았어요. 얼마 전 여왕께서도 유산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그때 깨닫게 되었어요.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저렇게 높으신, 그렇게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지도자도 나와 똑같은 아픔이 있구나. 근데 내 손을 잡아주고 함께 울어주시는데 저 높으신 분이, 아니 저 같은 비천한 자에게 오셔서 내 아픔을 함께 하시고 함께 울고, 그때 제 마음속에 돌덩이와 같은 이 모든 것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밥 먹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웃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이야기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신가요? 저 높으신 창조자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눈물과 아픔, 내 마음의 질병, 상처, 육체의 질병, 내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고통, 그분 다 경험해 보시고, 그래서 그분이 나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를 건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땅에서 경험하는 고난에는 뜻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 고난과 그 환난과 아픔을 혼자 아파하지 마십시오. 내 고난의 문제, 고통의 문제를 이해하시고 해결하실 수 있는 그분, 오늘도 그분께 나와 도우심을 구하며 오늘도 그분 앞에 눈물을 쏟을 때 그분께서 나를 도와주시며, 그리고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복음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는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의 해야 할 모든 일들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며 나의 능력이 부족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돕는 손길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소속된 모든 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시며 문제가 있다면 풀리게 하시고 넘어가야 할 위기가 있다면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편한 것이 항상 내게 가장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게 불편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게 하시며 선하고 옳은 것이 승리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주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